아, 나 한 박스를 보냈는데.
해야지. 에, 에.
가, 가서 안.
와, 이것도 한 거야?
응.
혹시 그거가 그거 있어요?
홍어.
어, 어. 아, 숙모는 홍어 드시죠?
어.
삼촌도 드시는가?
응, 좋아하는 아니, 그 새조개 데치고 나면 국물이 아깝다 싶어서 내가 반죽을 해놨다 이거.
와. 야.
에, 그거 보고 지금 돌아서 해야지, 전화.
와. 침을 아주 그냥.
음식이지.
시. 에치 에치.
에?
야!
전화 그러면 안 돼. 입을 막아야 돼.
아니.
아버님, 오른쪽으로 이쪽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귀 한번 볼게요. 오른쪽. 네.
인생이고 야구고 그것도 우습다. 어제는 사타수 사안타 삼 홈런 치나가 오늘은 많이 쳐놔놓은 게 나가 오늘도 홈런 치고 싶어갖고 막 헛스윙을 막 했는가. 네 번 나오고 네 번 삼진 당해.
어찌나 다정하신지.
그래서 소프를 돌려.
뜨거워서.
내 머리가 작아서.
응, 지금 되지. 줄 알았는데 계속 타네. 아, 맞다.
그, 고마, 중간중간에 돈을 갖다가 얼마, G, G, 지엑스.
지에스 아니다.
지엑스
길 너무 예쁘다. 이거 벚꽃 폈을 때 진짜 예쁘겠다.
완전 쓰더라.
떡국 떡이 나오네요. 근데 초상 초상집 이런 거 있잖아.
응. 뭐라 안 먹어.
그래도 위아래가 있지. 어떻게 아빠는 딸부터 줄 수가 있노?
아니, 아니다. 그 새로 먹는 거라고.
제일 맛 없는 데가.
<laughs> 맛있는 데 주는 기다 아빠가.
제일 맛 없는 데 딸 준 거가.
고기 많은 거 떠갖고 엄마 줄라 했는데 고기 많아놓은 게 딸내미 줬다 내 엄마.
아, 걸리빛나. 아.
배 많은.
그 지역의 발전을 얼마나 시키고.
어. 어.
바지락 만 원, 이만 원.
만 원씩은 주는데. 만 원 주겠네.
그때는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에 먹을 것 같으면 먹어라. 이 정도. 양이, 양을 많이 안, 제주도도 이만 원, 삼만 원.
얼만데?
여기 수록곡에는.
찍어 먹고 요것도 요거 찍어 먹고 그래라.
고기 생선 장난 아니다.